제주 월드컵 경기장 지나면서 돌담에 담쟁이 넝쿨이죠. 찍고 갑니다. 제주에 가면 돌도 많고 제주에 가면 너무 잘 쌓았죠? 빈틈이 없이 이렇게 아, 너무 신기하게 잘 쌓았습니다. 어쩌면 이렇게 예쁘게 쌓을 수가 있을까요? 아, 오늘 참 재미있는 하루입니다. 다른 사람들은 잘 <laughs> 경험하지 않는 예, 그런 코스로 제가 돌고 있어요. 그런데 어, 제주에 여행을 많이 오다 보니까 저만의 음식으로 말하자면 레시피인데 저만의 여행, 혼자 떠나는 여행. 이곳은 뭐 저를 제가 혼자 다녀도 안전한 곳이기 때문에 아, 다녀보긴 하는데 참 새로운 경험을 오랜만에 해보는 시간입니다. 차도 지나가고 사람이 드문 곳을 제가 혼자 걷고 있습니다. 아무도 없어요. 아무도 없는 이 길을 저 혼자 걷고 보니까 좀 이상한 사람 같지 않나요? 제가 <laughs> 저도 의외인가 봅니다. 얼마나 마음이 속 시끄러우면 이런 일을 할까요? 아무나 하는 게 아니에요. 여러분들은 아무 일 없으신 여러분들은 아마 저를 따라 하시기도 힘들 것 같습니다. 저는 이런 일을 잘하는 사람이에요. 혼자 다니고 혼자 생각하고 혼자 아, <laughs> 정리하고 어려움을 극복하는 방법 중에 어, 비용을 덜 쓰면서 물, 정수기물 먹고 카페에는 가지 않았습니다. 뭐 그런 방법도 있네요. 대신 체험을 했죠. 승마도 하고 미로도 다녀오는데 하나 가격에 세 개를 다 탔어요. 괜찮죠? 그런 재미가 있습니다. 제주도에서 전미애가 간다. 걸어보세요. 걷고 걷고 또 걷다 보면 문제가 해결되는 날이 오겠죠? 기대하면서 고맙습니다. 전미애가 간다.